자, 요새 보니까 인더라고 하죠. 인더에서 회법으로 유턴하시는 분들, 이런 회계사분들이 종종 있으신 것 같아요. 인더라고 하면 이제 인더스트리, 일반 기업을 지칭하는 이런 용어로 쓰이는데, 뭐 회법에서 일을 하다가 이제 되게 힘들고 이래가지고 일반 기업으로 갔더니 이제 거기도 아, 여기 못 다니겠다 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회법에 다시 이제 노크를 하는 거죠. 이런 상황들이 꽤 있는데, 지금 보니까 이제 뭐 몇 가지 이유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크게 보면은 보통 이제 첫 번째 많이들 느끼시는 게 일이 너무 루틴해서 재미가 없다. 회법의 일이 되게 빡세고 프로젝트를 계속해서 수행하면서 수익을 창출하는 조직인데, 근데 이게 힘들어서 일반 기업으로 갔더니 거기는 또 일이 너무 정적이야, 숨 막힌다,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아서 아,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고, 두 번째로는 이제 만나는 사람들의 어떤 좀 일명 퀄리티가 하락하는 그런 느낌? 주변에 무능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서 배우는 게 없고 발전이 없는 것 같다. 자, 이게 왜 그러냐면 제 생각은 그래요. 이게 뭐 처음부터 이상한 사람을 뽑아 놓진 않을 텐데, 어차피 회법 처음 들어가는 거나 인더에 들어가는 거나 나름 뭐 일단 뭐 자격증 유무의 차이도 있겠지만, 근데 조직의 특성 때문에 그럴 좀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. 회법에 있을 때는 뭐 막상 회법에서 일할 때는 모르지만 회법 같은 경우 이제 구조상 계속해서 프로젝트를 수행을 해야 되잖아요. 끊임없이. 그래야 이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으니까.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고객이랑 만나서 이제 뭐 영업을 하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지식 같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일명 칼라를 항상 좀 예리하게 다듬어 놓고 있어야 하는 뭐 그런 숙명이 있죠. 그런 게 아니면은 고객들 상대로 지식을 팔 수가 없으니까. 회법은 그런데, 근데 인더 뭐 회계나 재무팀 같은 데서는 뭐 외부로 돌아다니면서 이런 컨설팅을 하거나 이런 조직이 아니잖아요. 회사 내부에서 결산하고 뭐 추정하고 보고하고 이런 게 주 업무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떤 발전하는 거에 있어서 좀 그런 한계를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. 회계사분들이. 회계법인에 있을 때는 돈을 직접적으로 나가서 벌어야 되는 조직, 뭐 그런 역할이 있기 때문에 되게 좀 예리하게 교육도 받아야 되고 많은 지식들을 업데이트를 하면서 업무를 수행해야 하는 반면, 뭐 인더 회계팀이나 재무팀 같은 데는 직접적으로 돈을 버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좀 뭐 성장 가능성이라든지 이런 데서 한계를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, 어차피 불안한 미래, 답 없는 미래, 뭘 해도 불투명한 거 바보가 되느니 회법으로 다시 가서 빡세게 일이라도 하자, 뭐 이런 생각 때문에 다시 유턴을 하시는 것 같아요. 회법으로. 물론 뭐 인더 가서 잘 적응해서 잘 뭐 행복하게 다니시는 분들도 꽤 계시지만, 근데 뭐 일에 실망할 수도 있고 같이 일하는 사람들한테 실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이 안 맞다면 차라리 그냥 회법으로 다시 가가지고 일이라도 빡세게 하자라고 해서 뭐 많이들 또 돌아오시는 많은 분들의 입장이 이렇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뭐 현재 뭐 내가 좀 회법으로 유턴을 해야겠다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나 이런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얘기할게요.